그렇죠. 네. 그러니까 이게 코어의 출연 우리가 프로그램 특성.
다누님은 공개 연애를 오래 했다가 결혼하신 연예인하고 사귀는 건데 뭔가 이 패널로 나오면 좀 말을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지.
잠깐만, 이게 엄청난 나비효과가 될 것 같긴 한데?
근데 너무 저런 건 예의 없는 거 아닌가 싶은 게 그 옛날에 나연이랑 혜은님이랑 같은 방인데 규민님이 계속 와서 엄청 괴로워했었는데 뭐 다 그럴 수 있지만 내 ex가 있는 방에 이렇게 아무 때나 가서 심지어 데이트 상대를 불러내.
지금 다 모르잖아요. 다 파악이 됐을 것 같은데 어떤 성향인지.
진짜 가장 궁금한 건 세 개만 그냥.
아니, 유신님.
아, 저요? 뭐가 좋아하는지. 제가 생각하는 게 맞다면 100% 겠죠.
데이트 좋아하세요?
그냥 뭐.
응?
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단 80번도 얼마나 라고 해도 생각해볼 것 같아. <laughs> 내 성격이 좀 그래.
아, 미쳐버리겠어 진짜.
저기에서.
아니 좀 늦게
옛날 같으면 이님이 갔다 온 거는 잘 갔다 왔으면서 집에서 있었던 X는 뭐 했는지 혼란스럽다. 이런 이중성이 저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하면서 욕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 환승연애 시리즈 4회차 이 정도의 이중성으로 도파민이 터지지 않습니다. 인간이라면 이런 거야. 헉!
짠하고 다음 결혼 조건은 지금 느낌으로 플로리스트. 회사 다녀요. 저는 웹 디자이너예요.
음! 음! <laughs> 아니 한약 주는 거 이렇게 권력적일 일이야? <laughs> 진짜.
멋있어. 전문직 같긴 했었는데 우리 굉장히 세던 것
이랑 동건이네.
같았어요. 왜냐면 무용을 치는 남자분들이 그런 만드는 저는 이렇게 들어가려고.
아, 진짜요?
<laughs>
진짜.
와, 진짜 순종적인 남자다. 저 이런 사람 진짜 너무.
아, 이거 괜찮아?
ESFJ.
어? 응? 제가 ESFJ를 진짜 좋아하고 제일 친한 친구도 저랑 제일 친했던 친구도 ESFJ. 그러니까 무리 안에서도 제가 특히나 좋아하는 걸 티내는 친구들은 다 ESFJ인데 어쩐지 특히 민경님이 너무 성격이 좋아 보이시는 거예요. 아니 근데 전 좀 신기한 게 한 번도 짝사랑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배우님이 한 사람한테 저렇게 완전히 빠져버려서 직진하고 계속 설레하고 신경 쓰는 게 저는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. 응?
불안함도 있고 되게 복잡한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이렇게 내가 다른 사람이랑 가까워지고 친해질수록 X랑은 점점 더 멀어지겠다라는 기분이 들어서
응? <laughs> 진짜. 아, 진짜.
너무 짜증나요. 왜요? 사귈 때 운 적 있어요? 어떡해, 지금 이게
그만큼 세상에 없어.
잠시. 아니, 좀, 네. 아, 잠시만, 우진님 그럼 지금 호감도 마이너스, 너무 마이너스.
멀리 안 되겠네. 대시 좋아하시고.
아니, 윤영님한테 질투하는 거고 뭐건 저건 아예 그냥 저 비난 받아 마땅한 그런 발언인데 거기다 대고 멀티가 안 돼서 난 한 사람한테 집중하고 싶다? 근데 한 사람한테 집중할 수 있는데 집중한다고 해서 내 ex를 상처 주는 거는 별개의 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<laughs> 아,